자, 핫셀블라드에서 새로운 렌즈가 나왔습니다. 바로 엑스씨디 이공삼오 이 삼 점 이에서 사 점 오 줌 렌즈가 출시했는데요. 출시된 지 좀 됐어요. 작년 구월에 출시했더라고요.
엥? 너무 오래됐는데요?
<laughs> 오늘은 이 렌즈가 어떤지 같이 알아보도록 할까요? 일단 핫셀블라드 지금 엑스투디에 지금 물려놓고 있고요. 이 렌즈는 핫셀블라드 X mount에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보통 쓰고 있는 엑스원디 아니면 엑스투디, 그리고 구공칠 엑스라고 그 디지털 백처럼 생겼는데 디지털 이 렌즈를 쓸 수도 있고 그 오백 시리즈의 디지털 백으로 쓸 수 있는 친구도 있거든요. 걔한테도 달립니다. 이렇게 생긴 디자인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엑스투디 나올 때 같이 나왔거든요. 이렇게 디-, 이쁜 디자인. 원래는 이렇게 이쁘지 않, 않고 약간 뭉툭했단 말이에요. 근, 맞죠?
아, 뭔지 알 것 같아요.
그 스타렉스.
아,
<laughs> 근데 굉장히 이쁜 디자인으로 나왔고 그, 그 디자인 중에서도 최초로 줌 렌즈로 나온 거예요. 이제 이 렌즈는 중형 카메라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공삼오라고 적혀 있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풀 프레임에서는 십육 밀리미터부터 이십칠 밀리미터까지의 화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보통 쓰는 뭐 일육이팔 이런 렌즈랑 화각을 똑같이 해요. 근데 이게 핫셀블라드 렌즈 중에서 가장 광각이에요. 원래는 이십일 밀리미터 렌즈가 있었어요. 근데 그거보다 일 밀리미터가 작은데 얘는 줌까지 되기 때문에 초광각부터 이제 일반적인 광각 이십팔 밀리미터까지 다 한 번에 찍을 수 있는 렌즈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조리개는 삼 점 이부터 사 점 오인데 풀 프레임 환산하면 네, 그렇, 그렇습니다.
네, 그렇고요. <laughs>
자막으로 나올 겁니다. 네, 이 정도의 이제 심도 같은 것도 표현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게 좋은 게 일단 외관이 이쁘죠.
음, 예뻐요.
외관이 이쁘죠. 줌을 하더라도 뭐가 튀어나오지 않아요.
그러네.
이노줌의 이노포커스입니다. 그래서 줌을 하더라도 무게중심이라던가 그런 게 이동 같은 게 없고, 그리고 여기 이 줌 링이랑 초점 링에 다 H라고 적혀 있죠.
네.
이 핫셀블라드 H랑 다 또 넣어 놓은 거예요, 로고를.
전 이런 거 좋아해요. 로고 플레이.
<laughs> 약간 이제 루이비통 이런 건가?
나 핫셀.
<laughs> 그리고 방패도 있습니다. 핫셀블라드 렌즈도 이렇게 방패 이렇게 있거든요.
좋은데요? 약간 벤틀리 같아요.
<laughs> 좋은 거 아니에요?
그쵸?
그리고 렌즈 무게는 팔백 그램 정도 해요. 팔백 그램. 그래서 막 무겁지도 막 가볍지도 않은 딱 중간 수준이거든요. 근데 엑스투디랑 딱 물리면은 이 킬로그램 미만이 되긴 해요. 그래서 이거 들고 막 일본 여행 가고 중국 여행 가긴 했는데 무겁긴 해요. <laughs> 안 무거운 무게는 아닌데 그렇다고 또 데일리로 못 들고 다니는 정도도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결과부터 보시죠. 어, 약간 컨셉을 그런, 그런 걸로 하시죠.
어떤가요?
약간 이제 디디피 하면 또 패션 위크잖아요.
아, 저 그래서 혹시 몰라서 제가 진짜 좀 웃기지만 두 권을 챙겨왔거든요.
그래요?
지디가 아, 아직
아, 아! 지리 그 두 번에다 모자 쓰는 거?
근데 난 성냥팔이 같더라고요. 근데
하나, 둘, 셋.
여기 딱 그림자 있는 부분까지 같이 서봅시다. 하나, 둘, 셋. 네, 사실 디디피에 온 이유가 이 건물들이랑 같이 찍으면 진짜 예쁠 것 같거든요. 건물들이랑 같이 찍어보자. 다음도 찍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좋아요. 이쪽으로 오시죠. 여기 사이에, 이 건물 사이 좀 좋죠, 이쁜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한 번 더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좋은데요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, 좋은데요? 하나, 둘, 셋. 약간 얼굴 틀어보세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이 렌즈 장점이 최소 거리가 좀 짧습니다. 우리가 보통 여행 가거나 그러면 뭐 아이스크림 먹고 막 이렇게 찍잖아요. 딱 이 정도까지 찍을 수 있어요. 딱 얼굴을 찍으면 어느 정도까지 찍혀요.
<laughs> 이렇게 찍힌다고요?
여기 찍혀요. 최소 거리가 짧습니다. 좀 더 찍어보시죠. 자, 그리고 디디피에 오시면 사 층 어디 여기? 무지용 엠 사? 제가 좋아하는 보통님께서 알려주셨어요, 스팟을. 여기 사 층에 오시면 여기 이런 공간이 있는데, 자, 시아님을 버려두고 왔거든요, 저기 밑에. 그래서 보시면 <laughs> 안녕하세요. 좀만 더 갈래요? 자, 여기입니다. 여기서 찍으면 이뻐요. 근데 이거는 초광각으로만 찍어야 돼요. 뭐 망원 이런 거 가져오면 안 됩니다. 최소 이십팔 밀리미터. 근데 십육 밀리미터로 찍으면 더 좋거든요. 찍어볼게요. 굉장히 무섭군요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시아님! 저쪽으로 좀 가세요. 여기 시아님 얼굴이 보입니다.
거의 콩알. 그러네요.
이렇게 가서라서. <laughs> 자, 그리고 이 엑스씨디 이공삼오 렌즈는 그 핫셀블라드 최초의 그 익스클루시브 라인으로 나왔어요. 이제 E 라고 붙어 있잖아요, 이 렌즈가. 그래서 exclusive 라인이라고 좀 더 상위 라인을 낸 거예요. 보통 이제 다른 브랜드에도 자기들 렌즈를 만들 때 그 라인업들을 다 구분해 놓거든요. 그래서 핫셀도 그걸 최초로 한 거예요. E 시리즈라고. 또 렌즈가 좋은 게 색수차가 거의 없습니다. 보통 사진을 딱 찍으면 태양을 받는 부분자당 그런 부분들이 이제 초록색이나 보라색으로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건 테스트 해보니까 색수차가 거의 안 생기고, 플레어 같은 경우에는 있긴 있어요. 플레어는 아무래도 이제 아무리 좋은 렌즈더라도 플레어는 생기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 렌즈도 태양 있잖아요, 지금. 여기 한번 서보시겠어요? 이렇게 찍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어, 지금 또 안 나오네요? <laughs> 잘 안 나오긴 하는데 태양이 셀 땐 나오더라고요. 지금 오늘은 미세먼지 필터 때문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.
저 잘 몰라서 그러는데 그거 없는 게 좋은 거예요?
이게 없는 게 광학적으로 좋죠. 깔끔하니까 사진이. 근데 있는 게 이쁠 수도 있어요. 근데 취향 차이인데 이제 없는 거에 포토샵에서 넣을 수 있는데 있는 거에
아, 그걸 뺏을 수는 없으니까요.
힘들죠. 근데 광학적으로 좋게 만드는 렌즈이기 때문에 이게 없는 게 좋은 겁니다. 혹시 펄 벗을 수 있어요 지금?
네.
안 덥죠? 아, 안 춥죠? <laughs> 안 춥죠 지금?
네, 지금은 괜찮아요.
지금 육 도래요. 육 도. 하나, 둘, 셋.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약간 이렇게 들고. 좋아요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들어가시죠. 하나, 둘, 셋. 이 간단한 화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조리개 최대 개방에서부터 화질이 좋습니다. 주변부에 vignetting이 생기긴 하지만 화질은 이십 밀리미터에서도 좋고 삼십오 밀리미터에서도 너무 좋더라고요. 조리개를 조이면 화질은 더 좋아집니다. 특히 엑스투디가 일 호가 소니만큼 렌즈의 성능이 좋아야만 하는데 찍어놓은 사진들을 쭉 보니 화질은 진짜 좋습니다. 디테일 표현이 진짜 좋아요. 렌즈 성능은 빠지는 부분이 딱히 없이 딱 골고루 잘 찍을 수 있는 렌즈더라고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핫셀블라드 엑스씨디 이공삼오 이 렌즈를 한번 같이 찍어봤는데요. 렌즈가 좋긴 합니다. 그만큼 가격대가 좀 나갑니다. 우리나라에서 구백십만 원.
얘만요?
네, 바디가 천백.
아? 너무 비싸.
<laughs> 합치면 이천만 원이긴 하거든요. 그런데 내가 핫셀블라드 바디를 가지고 있고 이 초광각 렌즈에 대한 그 수요가 엄청 많아요. 중형은. 특히나 이제 광각으로 가면 갈수록 비싸진 경우가 많거든요. 왜냐면 풍경 찍으려고 장노출 하려고 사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. 그런 분들이나 아니면 일상적으로 다닐 때 좀 렌즈 하나로 퉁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무게가 조금 나가는 편이긴 한데 스펙 치고는 또 가벼운 것 같기도 하고.
아니 근데 렌즈 막 여러 개 들고 다니는 것보다 하나 차라리 어느 정도 무게 나가지만 하나가 낫지 않나요? 다 합쳐지면 그게 더 무겁잖아요.
그쵸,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죠. 그리고 핫셀블라드에는 또 이십오 밀리미터랑 이십팔 밀리미터랑 삼십팔 밀리미터 라인들이 있거든요. 그거 세 개 합축해가지고 하나로 가지고 다닌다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오늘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조금 더 재밌고 유익하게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